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입니다. 혜원컨설팅 연구소는 매주 월요일마다 인문학 차원에서 논어를 현대적으로 풀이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제7편 술이편이 되겠네요. 논어는 총 20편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까지 제가 1편부터 6편을 계속 해왔고, 오늘은 술이편 7번째 편 24번째 문장이 되겠는데요. 술이편은 이 논어라는 것은 공자의 어록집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공자의 어록집인데, 술이편은 특히 이 공자가 제자들한테 이제 이 공부를 가리키면서 있었던 이야기, 공자가 과연 무엇을 이야기했느냐, 한마디로 <laughs> 풀이하면 뭘까? 예, 그런 게 대해서 주로 많이 언급을 해놨거든요. 오늘 보니까 아주 간단하네요. 자의사교 문행충신이라. 자, 자는 공자를 뜻하고요. 공자는 이 몸으로서 네 가지의 항목으로서 가르쳤다라고 하네요. 결국 공자가 가르친 크게 네 가지 항목이다. 거기 첫 번째가 문이고 행이고 충이고 신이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서 문과 행은 뭐냐면, 문은 당연히 거를 뜻이겠죠. 선대부터 일어나는 공자는 이제 본인이 쓴 게 아니라 <coughs> 집대성에 있는 시경, 시로서 많이 이제 제자들을 가르쳤고, 또 선대의 하은주 그 시대의 유명한 성인들의 말씀들을 많이 가르쳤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행을 닦게 했죠. 그렇게 가르친 반대로 행을 닦게 했고, 이건 이제 외부적으로 이제 행고, 그 다음 이제 충신, 마음으로는 충과 신을 행하도록 했다. 충은 한문을 풀이하면 마음을 한가운데 모이니까 어떤 게 전력 집중하라 그런 뜻인데, 집중하라. <clears throat> 나라에 충신을 하든 부모의 효도를 하든 어쨌든 간에 정성을 다해야 된다. 그 남자 신 믿음을 갖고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공자가 가르친 게 이제 이게 전부 다 얘기를 하네요. <clears throat> 이 중에 가장 핵심적인 거는 충과 신이겠죠, 그렇죠? 결국은 이 마음속에 항상 충과 신이 있게끔 행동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고 보면 공자가 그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씀드리고 싶으면 그래 고리타분하다, 보수적이다, 관료적이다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그렇죠? 참 인간적이잖아요, 그렇죠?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그 덕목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공자는 만약에 문과 행과 충과 신이 근본이었다면 우리 그 부처님은 뭐를 가르쳤을까요? 저는 가만 생각하기에는 저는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이건 같아요. 고집멸도다. 멸도. 그리고 이제 다 인연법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가끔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뭐 상담하러 오면, 저는 또 나름대로 상담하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항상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여기 나온 불교에서만 인연법이 인연법과 비슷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현재의 내한테 보여지는 거는 내한테 뭔가 모르게 보여주는 건 다 나의 업의 결과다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업의 결과는 탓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만 예를 든다면 내가 현재 잘 사고 못 살고 그런 것은 내가 전생이라는 건 저는 뭐 가끔 얘기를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 현재 있기 오기까지, 현재, 과거부터 현재 있기까지 내가 어떻게 했느냐에 대한 결과라고 보여주고 싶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못 산다면 그동안에 내가 바르지 생활을 못했기 때문에 내 앞에 보여준 그런 결과인데 그걸 누가 탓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아무리 화난 일이 있더라도 그건 내가 만든 환경이다 라거나 그런 거를 많이 가르치고 상담을 해주고 있는데, 또 하나 저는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내 주장을 굳이 펼치지 말라고 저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얘기를 하는 거를 한 번쯤 들어줬다고 한들 해가 서쪽에서 질 걸 동쪽에서 지겠느냐? 절대 그러지 아니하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상대방이 그렇게 뭐 막걸리 먹으러 가자 그럼 한 번쯤 뭐 먹어줬다고 한들, 뭐 내가 먹기 싫더라도 먹어줬다고 한들 뭐가 달라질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요즘 또 최근에 많이 또 언급한 것 중에 하나는 전에는 이제 뭐 이 분별심에 대해서 좀 한참 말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현재 우리가 내 눈앞에 보이는 건 하나의 이 객관적인 사실이거든요. 객관적인 사실.
쉽게 말해서 아침에 해가 뜨고 낮에 해가 중간에 뜨고 저녁에 해가 뜨는 건 다 자연의 현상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자꾸 카타부타 한다 이거거든요. 예, 뭐 해가 왜 이리 빨리 뜨냐, 해가 왜 늦게 뜨냐, 참 해가 늦게 진다 라고 하나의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그거는 다 뭐냐면 사람의 이렇게 주관이 개입돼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주관이. 과연 그럴 필요가 있을까? 가만 보면 자연현상뿐만 아니라 사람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하거든요. 내 앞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의 객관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보여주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내가 감정, 주관이 개입되다 보니 자꾸 뭔가 모르게 내 마음에 시시비비 마음이 생겨났어. 즉 분별심이 일어났어. 분별심이라는 말은 좋고 싫음이란 그런 의미거든. 이거 같은 건 나는 싫다. 저거는 나는 좋다. 라고 자꾸 어떤 그건 분별심이거든. 있는 그대로 보여지지 않냐고 자꾸 그런 것이 일어나니까 자꾸 화가 나고 그러거든요. 한 번쯤 상대방의 그런 거에 대해서 내 분별심, 나의 주관을 개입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냐. 만약 거기 싫으면 내가 그 자리에 떠나가면 되거든요. 그게 있으면서 자꾸 그게 나의 주관만 자꾸 개입시키다 보면 나만 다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픈 자가 병원에 간다 하잖아요. 그렇죠? 아픈 자가 병원을 가기 때문에 바깥 외부 사회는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내 마음이 흔들리고 든다는 것은 그걸로 인해 내 변하고 분별을 일으키고 아픈 자 나거든. 그럼 나를 고쳐야지. 자꾸 왜 해가 동쪽에 뜨는 걸 왜 자꾸 동쪽에 뜨냐고 탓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제 항상 말하고 싶은 거는 저는 공자께서는 아까 말한 대로 문과 행과 기본 가르친 게 충신이 있다면 저는 이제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에 내 앞에 보여지는 것들은 다 내 아이 업의 결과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떠한 상대에는 객관적으로 그대로 있을 뿐인데 그게 내가 분별심을 일으켜서 주관적인 것이 개입돼 가지고 항상 뭔가 모르게 일으키고 있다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잔잔한 호수에 물은 그대로 있는 뿐인데 외부 바람에 의해서 물이 출렁일 뿐, 그 물은 그대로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왜 출렁이냐라고 탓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라고. 그래서 절대 인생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외부 세계 그거에 대해서 나의 분별심을 일으키지 않냐면 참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논어의 아까 말한 24편, 일곱 번째 술이편 중에 24번째 문장이 이렇게 간단해서 공자는 이제 문과 행을 기본적으로 가르쳤고, 그게 파생되어 나오는 게 내 마음속에 충과 신을 강조했다면 저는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해보고 싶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